세상은 넓고 남자 많다. 그걸 몰라서 그래요? 그걸 몰라서 사람들이 사랑 때문에 울고불고 하는 줄 알아요? 세상이 넓고 남자가 많으면 뭐 하냐고. 정작 그 사람이 날 안 좋아하는데. 연애 불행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. 세상이 좁아서도 아니고 남자도 많아서가 아니라니까? 이제 뭐라고 위로하실 건데요? 이거 봐. 답이 없다니까? 답이 없으니까 우는 거라니까? 답이 있으면 왜 울어요? 답대로 살면 되지. 안 그래요? 아니, 저 누가 울기만 한대요? 나 아까 일하는 거 못 봤어요? 나 일도 하고 밥도 먹고 친구들이랑 놀기도 하고 술도 마시고 그러다가 생각나면 울기도 하고 사는 게 그런 거지 뭐. 저 갈게요.